응? <laughs> 네, 어디라고요? 아가야. 우리 아가는 너무 작고 소중하니까 꼬마라고 부를게. <laughs> 꼬마야.
동물원을 다 뒤져봤지만 코빼기도 안 보여. 아니, 머리카락도 없어. 너희 엄마는 지금 여기 없어.
긴급 속보입니다. 오늘 낮 2시경 서울 동물원에서 호랑이와 곰이 탈출했다는 소식입니다. 동물원 측은 근방숲을 중심으로 대대적인 수색에 나섰다고 알렸습니다.
내 이름은 쫑이. 너는 엄마를 기다리는 중이었어. 너네 엄마 찾는 것만 도와주고 돌아갈게. 다시 가서 우리 엄마 기다려야 돼.
동물원이 얼마나 좋은데 거기선 우릴 다 예뻐한단 말이야.
도대체 넌 왜 나왔네?
엄마가 갑자기 없어져 버려서요. 아저씨는 동물원이 왜 싫어요?
거기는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감옥이디. 동물은 저마다 꼭 맞는 곳이 있는 법이야. 어디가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는 각자 찾아야만 하는 기라.